네, 여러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뭐야 자꾸 공들어 채지원.
네, 김진우입니다.
니 김준인지 모르겠냐?
아 되고 있어 그냥.
그 제가 저번에 이상형 시리즈를 했었잖아요. 3편하고 딱 끝내려고 했는데 다른 것들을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마, 진짜 마,
아 아이 다 병신아.
머리를 존나 씹네.
마지막 편 비하인드 편으로 한번 딱 찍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갱갱. 자, 첫 번째 타자 우현 씨.
네.
자,
아 컨셉 잡아라 병신아 너 그 맹구 컨셉.
뭘 족같은 것을 씨발년아.
너가 좋아하는 여자 성격, 어 그리고 싫어하는 성격.
성격. 발랄한 거.
그러니까 그걸 좋아하냐고 싫어하냐고.
좋아해.
싫어하는 거는 까칠한 거?
좀 까칠한 거. 음.
그러니까 도도한 컨셉이 싫다는 거야?
띠, 띠껍게 씨발 이런, 이런 식으로.
근데 존나 예뻐.
그럼 그러면 괜찮아.
근데 존나 이뻐.
좀, 좀 멋있어 보이잖아. 예- 예쁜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그럼 씨발 그냥 얼굴 이쁜 여자 좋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야 노래 잘 부르고 춤 잘 추는 거 어때?
성격 임마 성격.
성격 새끼야 성격.
성격이라 볼 수 있지.
성격 새끼야 성격.
성격이 그거냐?
아, 이 새끼 놀지 못해 꼴보기 싫냐 이거 진짜로.
왜? 니가 씨발 이 나라의 병신 보라돌이 새끼야 개새끼야.
이게 뭔, 뭔 뜻인지 알아?
늘?
찐따.
찐따 아니야 병신아.
맞아, 찐따랬어.
아 찐따 레슨 찐따 아니야 병신아.
그래 찐따 새끼야. 뭔데?
아 찐따 아니라고 일단.
뭔데?
아 아니라고.
뭔데 그럼?
보세요 기다려.
일단 뭔지 모르는데 찐따 아니라.
와 찐따 먹길래.
아 찐따 아니라니까.
찐따면 찐따 새끼 씨발년.
또
뭐 그냥 약간 좀 착하고 좀 살갑게 돼. 살갑게. 그냥 잘해주고 어? 이런 식으로. 응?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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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입맛에 맞춰주는 여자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긴 한데 근데 이게 나 착하면 좋잖아. 인정?
아니 착한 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러니까 그게 좋다고.
당연한 걸 말하지 말고 좀 구체적으로 해봐.
그니까 좀 구,
착한 여자, 이쁜 여자 이게 뭐, 뭐야?
그럼 씨, 만물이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세분화 시켜갖고 말을 하라고.
아 공기동 눈 뜨지 말고 임마.
그러면은 너가 이거 진짜 존나 극혐한다. 진짜 존나 극혐하는 거.
개싸가지 없는 거. 뭐, 내가 뭘 말해도 어.
근데 그거 너잖아.
나 같은 사람 싫다 이거지.
너 자신이 스스로 싫어? 너 낳아주신 분이 너 부모님인데 그럼 너 부모님이 싫다는 거네.
뭘 그렇게 억- 억지로 몰아가 임마.
갑자기 배드립을 해 그냥. 아, 너 대가리 없는 질문 하지 말라. 내가 몇 번을 말했어.
아니, 어 씨발.
그건 좀 너무했잖아. 어, 진짜 이 새끼 싸가지가. 이런 게 싫다는 거지. 음, 이런 게 싫다 이거지. 어, 대가리 없게 질문하고. 어.
너가 좋아하는 얼굴, 막 얼굴형 있잖아. 얼굴 상이라든지.
나 윤계상.
와 씨발.
아 여자면 당연치.
맞아 이거?
나는 일단은 개상. 나 일단 동물상.
동물상? 어, 야 맞다. 나 그거 있는데 동물상. 그 어플 기다려봐. 이 보면은 동물상 어플이 있거든. 쭉. 자 이걸 깔아봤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벌 얼마짜리냐?
공짜인데?
한, 한 100 얼마 하지 않냐 그거?
공짜야 공짜.
아 그래?
요즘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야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두꺼비 나오는 거 아니야? 딱 들어가가지고 choose take photo.
테이크 포토지.
<laughs> 저가에 생겼네. 자, 당신의 상은요? <laughs> 진짜 두꺼비 닮았다니까, 근데. 이게 약간 최첨단 인공지능 그런 걸로 하는 거야.
뭔 개소리야.
니 어떻게 알아, 임마? 그건 아니야.
아니 이 새끼 설명을 이렇게 족같이 해, 이거. 예.
공룡상이래 공룡상.
공룡상이라 했는데.
공용?
공룡상이라.
야, 근데 두꺼비도 옛날에 공룡 아니었냐?
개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라고. 곰 닮았다 했는데 곰.
어, 야, 곰, 곰, 근데 곰이 10, 13%야. 다, 다람쥐도 있어.
다람쥐.
아, 근데 이게 애가, 애가, 애가 근데 눈 족같이 떴다니까, 보면은, 새끼.
아, 니가 찍어봐.
아야 다시 찍어봐 다시 찍어봐.
니가 찍어봐. 음. 아니, 하지 말라고.
아 그냥 똑바로 찍어봐.
강화이상인데.
강아지가 닮았다고? 여우도 나오는데?
일단 공룡, 아니, 똑바로 안 되냐, 쟤는?
곰이네. 야, 곰이 100% 나오는데?
공 100%다.
어?
곰 100%야.
공이 100%.
지랄.
이 새끼 마늘쑥 존나 먹었네.
야, 아니 아직 안 먹어갖고 사람이 아직 안 됐어.
99일 차이 나왔냐?
여러분 곰 곰.
야, 이거, 야, 잠깐 재밌는데. 야, 야, 야 최저 너도 해보자. 진짜 족같이 생기지 않았나?
깝다.
진짜 족같이 생겼다.
아이
어, 뭐야, 다람쥐?
다람쥐?
개코스 닮았는데.
김저, 개코 원숭이 개 빼박인데?
씨발려나.
어, 야, 야 깜찍하다고?
전혀 안 깜찍한데?
그러니까 표정.
아이 곰 저리 빠져봐.
이제 걔 씹상 나오는데? 걔 밉상 나오는데?
뭔, 에?
여우?
말이 안 된다.
아니, 아, 전혀 아니다. 개코 원숭이 존나 닮았는데.
곰 그냥 대표 그냥 곰, 개, 고양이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오는데.
야, 그, 야, 너, 너도 해보자.
아이씨.
야, 근데 이 새끼 존나 그거 닮지 않았냐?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원숭이.
야 봐, 봐.
어, 엉덩이로 걸어가는 거?
이제 공상 나오는데?
이야.
뭐야? 아닌데 누가 봐도 원숭이 지나 덜 된 건데. 뭐야, 고양이상? 이 얼굴이?
아, 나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야 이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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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장현 너 해봐. 아, 니 그땅 필요 없어, 병신아.
아, 그냥 해.
신간해야지, 씨발람이.
뭐 닮, 엥?
공룡상 나오는데, 얘? 공룡? 뭔지.
아 채지원 너 코딩 할 줄 알아?
알지, 알지.
이거 그거냐? 그 랜덤 값 정해놔갖고 그냥 몇 개 나온 다음에 랜덤으로 뜨는 거 아니야 이거? 나도 곰상이야. 꼬부기가 1% 있는데?
꼬부기도 있어?
꼬부기?
이 새끼 존나 낙타 닮았는데? 야, 야, 여, 여자를 한번 찍어볼래? 이 새끼 약간 좀 여자 닮았거든?
예, 여자, 가, 가신대로 찍어봐.
우리 딸내미 치즈.
우리 딸랑구.
어? 강아지. 어?
강아지상?
근데 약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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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로 해야 되네.
어, 야, 얘 나오네.
여자판으로 해야 되네.
야, 근데 이거 광고 맞냐?
응.
야, 김진우 너 찍어봐.
싫어.
뭘 싫어요.
싫어.
싸가 더럽게 없네.
야 그러면 주먹 좀 찍어볼래? 뭐 나온지 봐.
어, 야, 싫어요.
어, 그러네.
야, 너 손바닥에다 얼굴 그려서 하자. 네임펜으로.
어, 김진우 너 찍어보라고.
됐어 여기 나왔어. 봐봐 이거 구라라니까 이 씨발놈들 이거 그냥 랜덤 값 정해놓고 찍는 거잖아.
아니, 인데, 인데.
야, 이 새끼 찍어, 이 새끼.
싫어.
나 진짜 장담하는데 김진우 공룡상 나오는데 내 손모가지 걸 수 있어.
셀카 한 나, 나, 나.
현우야, 네가 찍어줘. 현우야, 네가 찍어줘.
아, 니가 한번 해.
아, 먼저, 먼저
아니, 나도 셀카 한번 찍고 싶어.
아, 한 번 찍고, 한 번 찍고.
해야지. 한 이쪽에서, 한 이쪽에서. 아니, 더 아래, 더 아래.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씨발, 이거 표정 보여줘, 표정.
얼짱 각도다, 얼짱 각도. 팔로 얼짱
그치, 500명.
오, 공룡가 88%.
이게 맞다니까.
에, 나 셀카 한번 찍어볼래.
너 가신 대로 해봐. 네.
전형적인 상남자상이야.
Genderless.
일단 인스타 중에 사진 찍는 법. 각도 잡고요.
아우 씨.
아,
야 눈이 안 보이는데? 다시 찍어야 돼.
나 대가리를 저렇게 빌려놓고 눈이 안 보이는 개킹된다니까.
어?
다 공룡이야?
난 곰 나왔어. 곰 100%.
아, 맞네.
나도 곰 36%야.
곰, 난 곰 100%.
야, 야, 나 공룡인데? 야, 우리 우리 공룡이야. 우리 거의 주라기 시대야, 주라기 시대.
누가 만들었다고 이거?
조코디. 그러니까 16만 유튜버 있거든. 그분이 만들었어.
구독자 너 4배야? 아주 코딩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네.
뜨네 그냥 이름부터가.
곰 100%시 어때요, 당신의 얼굴 체형비?
네. 네. 정확하네. 예예예 예, 정확 정확해.
아, 근데 아까 근데 애는 근데 곰 닮긴 했어, 근데.
뭔가 약간 마동석 닮았고 마동석 공상 이런 거 뜬 거 아니야?
그래.
음.
마늘 그 처먹어야 되는데 한 70 며칠 처먹고.
우야, 너도 이거 깔아라.
싫어 개인정보 유출돼.
뭐 개인정보 출이야. 이거 국산 제품이야, Korean.
그래도 문?
Made in Korea라니까?
그래도 문제 있어.
그분이 만들었다니까. 아, 조코딩님 있냐?
아, 너, 너 내일인데?
16만. 그 말 방금 똑같이 말하더라. 개새끼가.
사진우. 사진우 일조 코딩.
아씨.
뭐, 뭐라 치면 나오는데.
동물상 테스트.
어, 여러분. 이건데,
네, 여러분들 많이 다운해주세요. 갱갱. 이제 끝났어.
Fine, electrify mine, electrify my golden tooth. Can't look at those eyes without sparking some.